안녕하세요. 오늘의 영농일지 어, 작두콩입니다. 어, 오전에 어, 작두콩을 좀 수확을 해왔습니다. 어, 수확을 해와서 지금 손질을 좀 하고 있는데, 어, 보통 두께가 지금 보시면 엄지 손톱 두께 정도 되는 어, 두께가 되면 보통 수확을 합니다. 작두콩 같은 경우는 이게 푸른색일 때 수확을 해야지만 아무래도 좀 이게 절단하기도 쉬울 뿐만 아니라 콩이 그래도 좀 미숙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좀 잘 박혀 있거든요. 만약에 이게 완전히 익은 상태에서 수확을 한다고 하면은 콩은 콩대로 따로 놀고 이게 잘 쓸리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이렇게 콩이 차기 전에 수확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어느 정도 지났을 때는 이렇게 수확을 해서 어, 칼로 잘라서 수확을 합니다. 보통 작년에 제가 어슬 썰기를 했는데 그때는 너무 두꺼웠을 때는 약간 생선 포 뜨듯이 어, 사선으로 해서 뜨면은 좀 자르기가 쉽고요. 보통 크기가 좀 작거나 좀 연할 때는 어, 직각으로 자르는 게 아무래도 콩을 유지하는 데가 조, 좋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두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게 수분이 많다 보니까 이대로 해서 그냥 햇빛에 말리면은 어, 거의 곰팡이가 핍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건조기를 이용해서 어, 돌려주시는 게 좋고요. 최소한 뭐 절반 이상은 음, 하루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정도는 건조기를 돌려서 이걸 말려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렇지 못할 때는 한번 살짝 쪄서 어, 요것을 말리는 게 곰팡이 피는 거는 좀 막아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은 아예 요대로 두면은 나중에 이게 사이사이로 곰팡이가 껴서 이 자체적으로 곰팡이가 덮어쓰기 때문에 상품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일광 건조도 내가 자연스럽게 말리고 싶다고 하면은 요걸 잘라서 한번 찐, 찐다거나, 혹은 만약에 그게 힘들다고 하면은 아예 요 통도 그냥 살짝 말려서 어, 이후에 뭐 작두를 자른다든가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 상태로 하면은 마를 때 곰팡이는 피지 않으니까 훨씬 유리하거든요. 차라리 통으로 이렇게 얼었을 때 어, 그대로 말리시든지, 혹은 아니면은 이렇게 했을 때는 쪄서 한번 말리시는 걸 추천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이 두께는 어, 아무래도 볶을 때 대량으로 볶기 때문에 최소한 우리 손톱 두께 정도 되게 손가락 한, 하나 두께 정도는 되게끔 잘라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고 이게 얇게 자르면은 나중에 볶았을 때 어떤 건 타고 어떤 거는 어, 안 벗겨지기 때문에 차라리 손, 우리 새끼 손가락 굵기 정도 되는 굵기로 잘라 주시면은 이게 아무래도 나중에 일정하고 좀 더 볶기가 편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두께가 그러니까 요 손가락 두께 정도 됐을 때 얘기고, 요것보다 얇은 경우에는 조금 더 뭐 또 굵게 쓰-, 만드셔야겠죠. 이 부분 참고하셔 가지고 이용하시면 가장 좋고요. 음, 작두콩 같은 경우는 지금 수확을 해서 서서히 준비를 하시면은, 어, 아무래도 조금 연해서 좀 사용, 어, 손질하기가 편한데, 어, 시월 달이 되고 이제 이슬이 내릴 때쯤 되면은 그때는 이게 억세져서, 어, 손질하기가 무진장 힘듭니다. 아예 내가 작두콩 목적이라 하면은 그 전에 한 시월 이전에 구월 한 말까지 수확을 한다고 생각하고, 어, 수확을 해서 손질을 하시기 바라고, 그 이후에는 나는 콩을 얻겠다 하면은 그, 그대로 두면은, 어, 잘 익으니까 참고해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어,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이거 세척을 하고 이거 절단을 했는데, 그렇게 했더니 이게 미끄러워서 다칠 위험이 있어서 아예 지금은 깨끗한 것만 골라서 손질한 후에, 어, 이거 세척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뭐 본인한테 맞게끔 쓰-, 방법을 선택을 하시면 가장 좋거든요. 어차피 한번 세척을 하고 또 세척을 하기 때문에, 어, 그거는 뭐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작두콩을 손질하실 때는, 어, 반드시 이는 중식도를 이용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말씀드립니다. 좀 길이가 짧으면서 중식도를 이용하면은 아무래도 힘이 잘 가기 때문에 쉽게 잘리거든요. 어, 여기서 혹시라도 좀 단단한 거 자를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우리 그냥 뭐 다이소나 아니면은 쉽게 싸게 판매하는 식칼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눌렀을 때 휘어지거나, 어, 너무 얇아서 손가락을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르다 보면 칼이 휘어버리기 때문에, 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조금 가격이 비싸더라도 좀 두꺼우면서 이렇게 눌렀을 때 휘어지지 않는 칼을 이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리며, 보통 그냥 작두콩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갖고 눌러주기만 해도 충분히 잘리니까, 어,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주나 이런 것도, 어, 웬만하면은, 어, 절단 작업을 하실 때는 중식도 관련된 거, 어, 좀 마디는 좀 짧지만은 이런 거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저 같은 경우도 대장간에 가서, 어, 특별히 거기서 구매를 해왔거든요. 어, 여러분도 만약에 이런 작업을 좀 많이 한다고 하면은, 어, 스테인리스 칼이 아닌 이런 뭐 스프링 강으로 된 칼이나 이런 걸 하나 정도 가지고 계셨다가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작업하기도 훨씬 편할 뿐만 아니라, 어, 안전성 면에서도 좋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보관하실 때는 아무래도 이런 거는 녹이 잘 슬기 때문에, 어, 기름을 발라서 신문지 쌓아 두시면은 좀 보관이 잘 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